이번엔 17번입니다. 두 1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y절편을 안 가르쳐주고 기울기만 알고 있는 1차 함수가 있네. 두 개의 그래프가 있는데 x축 위의 한 점에서, x축이 뭐더라? 여기 어딘가에서 만나야 된대. 야, 그런데 어차피 얘는 이미 확정된 그래프잖아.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녀석, 아니 얘랑 얘랑 x축에서 만나라는 뜻은 일단 얘가 x축에서 만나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점에서 얘가 만나야 된다는 뜻인 거잖아. 다시 무슨 말이야? 너랑 너랑 x축에서 만난다는 말은 여기 x축도 하나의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너랑 너랑 만나는 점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 점을 누가 지나가야 돼? 너가 지나가면 되는 거지. 맞아? 다시 너랑 너랑 x축이 어때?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 그랬잖아. 맞지? 그럼 x축은 이미 알고 있는 녀석이니까 그러면 너랑 너랑 만나는 점을 찾아. 그지? 그 점을 너도 지나면 된다는 뜻인 거잖아. 끝났습니다. 그러면 얘를 먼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2분의 1, 2니까 이렇게 1, 2 이렇게 하고요. 그죠? 여기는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이고, 넷. 여긴 마이너스 4 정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직선을 하나 그어주시고, 얘가 누구야? 요 기역이라 그럴까? 기역. 그 다음에 이 녀석, 얘는 뭐냐면 y절편을 모르는데 기울기만 아는 녀석이야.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음수네. 그러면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겠지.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한 방에 그려요? 그러니까 우린 먼저 누굴 생각해 보는 거냐면 y는 마이너스 2x. 아니 m을 안 가르쳐 줬으니까 그냥 원점을 지나거나 뭐 이런 아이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요 점을 지나게끔 x가 마이너스 1 증가할 때 y는 2 증가하게끔 해봤어. 그럼 이렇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지? 이해되시는 거예요? 얘 원점을 지난 녀석인 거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m을 안 알려줬으니 y절편만 모르니까 기울기는 얘를 유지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대로 위아래로 평행 이동한다는 뜻인 거지. 아니면 아래로 내려간다던가. 됐어? 그래서 y절편만 어떻게 돼? 계속 달라지고 있는 중인 거죠. Y절편만. 이해됐습니까? 그랬을 때 이 여러 아이들, 후보자들, 하나, 후보자가 열나 많은데 이런 후보자들 중에 x축과 만나야 된다 그랬으니까 그럼 뭐야? 기역이 x축과 만난 점이 여기 있잖아. 맞죠? 몇 콤마 몇에서 만났지? 마이너스 4, 0. 이걸 우린 뭐라고 부르더라? x절편의 좌표. 야, x절편은 마이너스 4라고 부르는 거야? x절편의 좌표가 마이너스 4, 0인 거야? 됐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냐면 기울기가 m이라고, 아니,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 그랬으니까 근데 누굴 지나야 돼? 요 점을 지나야 돼. 그럼 이미 결정 난 거잖아. 이렇게 되는 뜻인 거잖아. 이렇게. 이해되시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며. 마이너스 2 기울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 요거밖에 없잖아. 얘를 지나면서. 그죠? 그러면 어쨌든 요 m을 찾는데 도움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이 직선이 뭘 지나야 돼? 아, 마이너스 4,0을 지나라는 뜻인 거구나. 이해됐고. 그럼 지난다는 말이 뭐라는 거야? 얘를 여기다 대입시켰을 때 이 등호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대입시켜봐봐. 그럼 8이지? 8 더하기 m이 0이 나와야 된대. 그럼 m은 뭐야? 아, 마이너스 8이겠네. 이런 식으로 찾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에 쭉 가면 여기가 마이너스 8. 됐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지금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건 뭐지? 두 일차함수의 그래프와 맞지? Y축과 만나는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요 녀석이니까 이거 삼각형 넓이 못 구하는 사람 하나도 없죠? 네. 어떻게 하면 되는 거더라? 밑변, 얘가 밑변이야. 항상 이렇게 변을 잡을 때는 X축이나 Y축에 평행한 녀석으로 변의 길이를 잡습니다. 밑변, 높이 굳이 설명해 줄 필요 없죠? 네.